마지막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.
11월 9일 오후 5시에 진행되는 아케인 시즌2의 1월 공식 동시 스트리밍에 함께하세요.
트위치 규정? 뭐시?
와, 오늘은 징크스인가요?
오늘은 좀 렌즈도 꼈어요. 이렇게. 징크스가 너무 slender여가지고 원래는 이 옷을 안 입고 있거든? 징크스가? 이게 아니라 뭐죠? 이래야 될 것 같아. 징크스는 뭔가 팔이.
징크스티 크크.
이 옷은 참고로 KDA 아칼리 옷입니다. <laughs> 제가 근데 지금 발은 <laughs> 양말도 안 신어가지고 올려서 봐야 돼 이렇게. 어 맞네! 얼굴 어떻게 봤어 채수야? 생선 대가리. 야! 생선 대가리!
너무 야해서 10일 정지입니다.
맞아, 좀 승가도 원래 더 작아야 되고 이런데 그거는 뭐 타고난 거니까 어쩔 수 없네요. 하하하하하하.
누나 헐크 바지 잘못 입으신 거 같은데.
아니 저 바지가 뒤에 진짜 웃김. 이거 진짜 내가 보여주고 싶은데 뒤에 자크를 아예 못 올라서 지금 내 뒤를 보면은 깜짝 놀랄 거야 진짜. 아 지금 조금 올렸다. 아고 나 이게 안 올라가요.
저번에 맥스 성대모사 안 해주셨는데 한 번만요 유유.
응. 나 백수 성대모사 자주 해주는데? 아 귀찮아. 그 다음에 징크스는 목소리를 따라할 수가 없어요. 신나게 놀아볼까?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 성우님이 너무 특색이 강하셔서 따라할래야 따라할 수가 없는 목소리가 몇 개 있어.
그냥 새봄추인데.
아닌데요. 캠을 안 나와야 돼. 화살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. 폭력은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. <laughs> 안 무셔. 날 선택해줄 줄은 정말 몰랐어. 바람의 나라 클래식 찍먹하자고? 아, 바람의 나라에 대한 저거 있어요. 바람의 나라 유명한 짤 중에 내가 나오는 건 나도 봤어. 이거야, 이거. 바람의 나라 웃긴 짤. 제사 지내는 컨셉을 하고 있는 건데 저 사람이 와서 보다가 먹튀하는 건가? <laughs> 여기 보면 새봄추가 있어. 다행인 게 새봄추라는 사람이 욕을 하진 않네. <laughs> 몹인, 아 이거다 이거. 예쁜 캐릭터인 애가 아 이렇게 몹인지 알았네 하면서 <laughs> 째려보면서 가는 거. 뒤통수가 씨. 이 구도가 너무 고트야 구도가. <laughs> 동방제가 브레스 피해요 구석으로 이랬는데 <laughs> 동방제가가 죽었습니다. 지가 피하라고 해놓고 지가 죽었어. <laughs> 근데 이 동방제가의 재밌는 포인트는 저 사람이 너무 남캐여서 너무 하찮다는 거야. 이렇게 생겨서 더 하찮아 뭔가. <laughs> 그라 와운 닌자 아이고 짤. 듀로탄 골드닌자라 해서 마지막에 이제 분배받는 건데 갑자기 노래를 틀더니
제일 높은 게 맞는 건데.
<laughs> 귀환하는 거야, 아이템 먹고.
듀로탄의 골드는 내가 접수한다.
<laughs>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사람이
잘 있어라, 병신들아!
<laughs> 아이고 이래. 네, 목소리 개 좋아 저분. 요거는 라이엇에서 보내주신 굿즈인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상자는 큰데 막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. 되게 가벼운 편? 뭘까요? 오, 뭐지? 다가오는 마지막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. 11월 9일 오후 5시에 진행되는 아케인 시즌2의 1화의 공식 동시 스트리밍에 함께하세요. 트위치 규정? 뭐시? 나 딩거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. 아, 이거는 왠지 포스터일 것 같아. <laughs> 아, 개화난다고? <laughs> 아니, 미안. 근데 안 빠져. 에코인가? 에코 같아, 에코. 어? <laughs> 암바사 나온 것 같아요. 암바사. 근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 여기 보면은 징크스 말 있고요, 에코 말 있고요, 바이 말 있고 이런 건데 내가 지금 나온 애는 암바사 말이다, 암바사. 어? 이것도 있어요. 징크스. 아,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잖아. 아, 이 끝에 맛이. 잉? 아, 이게 뭐야? 이렇게다. 이렇게. 색깔은 아마 하나인 것 같아요. 그 얘는 좀 아까 쟤보다 더 무거운데? 오! 옷인가? 진짜 아케인스러운 담요. 징크스! 로고가 있어? 아, 그러네. 아케인, 리그 오브 레전드. 이거 텀블러인 것 같은데? 맞다! 이번 컨셉은 요건가 봐요. 낙서한 듯한 느낌. 그다음에 이거는 딱 봐도 야, 좋다. 캐릭터도 이렇게 다 있는 거. 어떡해, 딩거. <laughs> 딩거 봐. 저는 나중에 장패드를 다 모으고 있어가지고 게임사에서 보내준 장패드들이 집에 다 있거든요. 나중에 나눔해야지.